이렇게 1톤 트럭에 올리는, 네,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캠핑 박스죠. 홈런 원조 제품입니다. 여기 공전의 히트를 쳤던 굉장히 많이 팔린 1톤 트럭 전용 홈런입니다. 그래서 캠핑도 할 수 있고 또 떼어내면 그냥 트럭으로 쓸 수 있는, 네, 그런 제품인데 이번에 좀 버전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. 자, 대표님 어떤 게 좀 바뀌었을까요?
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기존 제품하고는 좀 다르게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게끔 그런 수납에 좀 특화되어 있는 공간으로 좀 저희가 만들어 봤고요.
네. 네.
당연히 수납 공간 출입구도 입구도 굉장히 좀 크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버전이고요. 안쪽에 들어가면 기존 모델은 뭐 샤워실이 있었는데 얘는 샤워실을 빼고 이동식 화장실로 대체를 하고 그 다음에 모델은 그 평상형으로 돼 있죠.
네. 네.
평상형에 TV가 얘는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
제 얼굴이 나오고 있네요.
예.
<laughs> TV가 있고 평상 구조로 바뀌었다.
<laughs> 예. 그리고 이제 가구는 좀 화이트 톤으로 변경이 됐고요.
네. 네.
요 버전이 지금 1690만 원 기본 가격인데 저희가 10대 한정은 1390만 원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
10대 한정 1390만 원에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.
예, 요거는 신모델이죠.
신모델로.
네.
네. 트럭은 별도입니다. 이거는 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옆에 지금 카라반이 두 대가 서 있거든요.
네. 네.
요거는 이제 다음 기술의 애초에 그 히트 카라반이잖아요.
네.
요거 두 개만 지금 특가로 판매하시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요거는 이제 3, 4인용으로 보시면 되고, 요거는 히트라는 모델인데, 요 모델은 저희가 옵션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
네. 네.
3,400만 원 판매가.
네.
근데 지금 현재 저희가 2천만 원에 한 대만 판매할 계획이고요.
네. 네, 외부 보시면 요거 감성 카라반으로 유명했죠. 그리고 위에 팝업이 됩니다.
네.
네, 그래서 주행 중에는 내리고, 그리고 지하주차가 가능하죠.
예, 지하주차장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
네, 가는 그런 제품이어서 요거 가격이 원래가 네, 2천만 원.
예. 3,400 풀옵션인데 지금 현재는 2천만 원. 네, 없습니다.
가격 내고는 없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옆에
한 대만이고요. 이 모델은 이제 히트 플러스라는 모델이고 5인까지 사용을 가능한 모델이고요.
네,
2층 침대 있고 특이하게 얘는 뭐 2층 침대가 있어도 하중에 상관없이 예, 100kg까지, 일반적으로는 70kg인데 얘는 100kg까지 성인도 여기서 잘 수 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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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 모델 요게 3,700만 원 풀옵션, 지금 판매가는 2,300만 원 없습니다.
요것도 내고는 <laughs> 네, 워낙 이제 거의 원가로 넘기시는 겁니다. 네, 공장에 전시되어 있던 요 카라반, 네, 가격 말씀드렸고.